제일 안 중요한 정보부터 <laughs> 해야 될 것 같은데? 정보 어제 봤지? 정보. 어떡해, 개 떨려!
하는 중이야?
어.
찍고 있는 중이야?
어.
자, 이제부터 도태주. 답을 어떻게 해주실지 모르겠는데?
아, 그래서 지금 총 몇 점인지 모르겠어.
어. 점수 계산 안 할래.
국어 좆됐고. 아, 나 근데 이번 시험 진짜 다 잘 본 게 없는데. 아? 아? 왜? 하나 틀렸다. 아, 틀렸네?
몇 점씩 주시지? 100점이 안 적혀있는데?
분명 어려웠어. 근데 왜 다들 안 어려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? 아, 죽을 것 같아. 어? 망했네?
하나 틀렸어! 하나 틀렸어!
그러면 어렵다 하는 거 잘
어, 기절, 기절. 에? 조예슬 진짜 바보다. 어?
어? 또 틀렸어.
나 그냥 못하나, 영어를 내가?
아이고야.
아니, 이게 왜?
엄마 옆에서 어이구야 이런 거 좀 하지 마.
콤마 다음에 that 안 되잖아.
아, 나 무서워서 채점을 못하겠어.
아니, 아니, 아, 헐, 나 좀 망했는데?
또 틀렸어.
응.
세 개 틀렸어.
서술형에서. 아, 나 그냥 영어를 못하나 봐, 내가.
또 울어?
Don't say that. 아, 근데 뭐지? 아니, 아, 근데 1학기 때는 잘 되다가 왜 2학기 때 이렇게 무너지지? 엥? 엄마야.
진정해.
아?
아, 근데 무서워서 단어를 모르겠네.
망했는데?
와.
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수 있을까? 쪽팔려서?
수학은 70점 받으면 잘 받는 거지.
아, 근데 이번에 쉬웠다 그래가지고 나는 모르겠다.
근데 사회도 어렵다 하더니 잘 보더구만.
아니, 사회만 잘 봤어. <laughs> 뭐야 이게.
국어도 잘 본 거 아니야?
국어? 아니, 서술형을 몇 점을 줄지 모르겠어.
국어도 잘 봤잖아. 중간고사보다 잘 본 거.
근데 저번에 너무 망해서 합산이 잘 안 나오잖아.
합산이 그래.
예? 나도 이거 틀렸네? 아, 근데 이거 왜 틀렸지? 공집합일 수가 없나? 공집합일 수가 없겠지.
납득이 빠르네.
아니, 그냥 너무 망쳐서. 빨리 빨리! 언니, 언니 동그라미 작게 쳐. 엄마 어떡해. <laughs> 아, 나 근데 진짜 좆되는데 어떡해, 언니? 엄마 문 닫아! 아, 나 근데 진짜 공부를 저번에 비해 안 했는데 시험이 어려워가지고. 아, 이거 변명이야. 네가 했어야지 공부를. 언니 어떡해. 물론 5개 틀림. 좆됐다. <laughs> 어떡해? 나 인생이 약간 망한 것 같은데?